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은 일하시죠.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역사와 세상의 역사와 우리 개인의 역사를 주장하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참 많이 생기는 게 우리 인생인데요. 한번 대답을 해보시겠어요? 마음속으로요. 예전에, 그리고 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는 없다. 그 얘기가 뭐죠? 기도의 응답 중에 뭐가 있다고 하죠? 첫 번째, no. 기도하는데 안 주시는 것도 응답이고, 두 번째, yes. 어, 바로 주시는 것도 응답이고, 나머지 wait, 기다리라는 것도 응답이라고 하죠. 기도해보고 응답받으신 내용들 기억해 보시면서 어떤 경우가 제일 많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Yes가 제일 많으신 분 마음속으로 <laughs> 손을 들어보세요. 아니면 no? 기도는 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안 주신 게 많은 것 같아, 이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실 거는 같은데 좀 오래 걸린다, 아, 참 오래 기다리기 힘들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기도응답은 많은 경우가 오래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응답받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근데 또 반면에 하나님이 자기 뜻 안에서 일을 하실 때는 어, 일을 정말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상상도 못했던 방법으로 정말 우리의 기대와는 다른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시는 걸 또 보게 됩니다. 약간은 섭섭해요. 내가 기도하는 거는 금방금방 안 들어주시고 늦게 주시고, 근데 하나님이 본인이 뜻하신 거 일하실 때는 그렇게 놀랍도록 일을 하시고, 그런 마음 혹시 없으세요? 기도응답에 걸리는 시간, 그리고 빨리 하나님이 일하실 때의 그 속도 참으로 극과 극입니다. 기도응답 하시거나 하나님이 일하실 때에 그 내용도 역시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너무 다르거나 혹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 비슷하긴 한데 그 이상으로 너무 크게 답하실 때가 있죠. 사람이 상상력이 무한하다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그리고 주시는 복은 사람의 상상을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설교 메모가 내용이 많아요. 두 번째 중간 제목을 보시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긴박하게 일하셨, 일하셨던 때, 그리고 괄호에 사도행전 십육 장 이렇게 써놨어요. 그 밑에 있는 빡빡한 내용은 사도행전 십육 장의 내용을 요약한 거예요. 눈을 한번 쑥 보세요. 보니까 내용이 많죠. 그리고 대충 무슨 얘기인지 우리가 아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디모데가 나오고 디모데 할례 받은 일을 나오고 어, 사도 바울과 같이 어, 다니면서 무슨 일을 했는지 기록이 되어 있고, 그 결과로 교인들의, 교회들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수가 늘어갔다. 근데 절수를 보세요. 제가 절수를 괄호로 표시해 놨거든요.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그 다음은 육 절, 칠 절, 빠지는 절이 거의 없죠. 그 다음에 팔 절은 제가 요약하면서 살짝 뺐어요. 근데 내용은 거의 다 들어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한 절 한 절 내용이 다른 내용, 다르게 요약해서 빠질 수 없는 내용들이 한 절 한 절 기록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용이 많다는 얘기예요. 일과 사건들이 많이 있는 것을 기록해 놨다는 얘기예요. 요약해서 기록해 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다루고 있는 일과 사건 내용들이 많은데 그것을 간단하게 간단하게 핵심만 적어놨다는 뜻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간략하게 적고 있다는 얘기는 뭔가 중요한 일을 크게 강조하기 위해서 그 일이 진행되는 바를 꼭 필요한 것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내용이 많아요. 계속 가볼까요? 어, 성령이 아시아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어요. 아시아 쪽으로 가는 것을. 그리고 환상 중에, 바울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얘기를 해요. 마게도냐는 아시아 쪽이 아니고 다른 쪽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을 하나님의 계획과 뜻으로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그 선교팀의 계획은 아시아라는 곳으로 가서 전도하고 선교하고 복음을 전할 계획이었는데 그걸 여러 방법으로 시도를 했는데 그때마다 성령님이 막으시고 예수님이 영이 막으시고 일이 막히게 되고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에 환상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아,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마게도냐 쪽으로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발걸음을 그렇게 돌렸어요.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이 빌립보입니다. 십이 절에 빌립보 도착했고요. 안식일에 기도처를 찾고 루디아를 만났다고 나와요. 십사 절에 보면 어, 새로운 도시에 갈 때마다 바울은 회당을 찾았습니다.
회당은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할 수 없게 되자 자기들이 떨어져 있는, 흩어져 있는 나라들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읽고 하는 그런 모임을 만들기 시작했던 거에서 시작을 해요. 그 포로기가 없었으면 회당도 없었겠죠. 그래서 이후에 세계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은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누고 그렇게 했어요. 교육도 거기서 이루어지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회당에 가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거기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선교의 처음 근거로는 유대인들을 시작으로 했던 게 분명해요. 근데 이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었어요. 결국에 유대인들이 많지 않았던 지역이라는 거죠. 근데 기도처가 있었어요. 회당이 없으면, 회당은 유대인 성인 남성 열 명이 있으면 회당을 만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빌립보는 유대인 성인 남자 열 명이 없었던 도시인 거죠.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유대인들도 많이 가지 않았고 복음을 전하러, 그러니까 기독교가 복음을 전하러도 가지 않았던 유럽에 있는 첫 어, 선교가 전해졌던, 복음이 전해졌던 도시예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 처음 개척된 교회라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 기도처에 가서 어, 기도하는 그리고 대화하고 있는 여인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루디아가 어, 든든한 후원자가 되면서 빌립보 교회의 개척 멤버로 아주 바울을 후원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루디아의 집에 가서 루디아의 가족들을 다 세례주고, 그리고 루디아가 이 그들, 사도 바울과 실라 그리고 함께했던 사람들을, 이 선교팀을 자기 집에 머물라고 숙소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복음을 전할 길을 찾고 나가고 있는데 어, 다른 사건이 진행이 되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납니다. 귀신 들려서 점치는, 예언하는 능력을 갖게 된 여종을 만나요. 근데 만나러 간 게 아니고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데마다 이 여자가 따라옵니다. 따라와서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될 정도로 큰 소리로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구원의 말씀을 전한다고 계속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며칠간 그걸 경험하면서 더 이상 참지 않고 그 여인을 향해서 귀신아 떠나가라 라고 얘기하니까 그 귀신이 있음으로 인해서 예언을 해서 점치던 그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 여인은 귀신에게서 노임받은 해방을 받게 된 거였는데 그 신분이 종이라고 그랬죠. 종은 주인이 있는 거죠. 주인은 그 종이 점을 쳐서 받는 수입을 그 종들이 받았, 주인들이 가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예언의 말을 할 수 없게 된 이 여종을 보면 결국에 이 주인들의 수입원이 끊긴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한 행위가 한 여인을 귀신의 매임에서 풀려, 풀어준 해방이기도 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수입을 얻었던 사람들에게는 영업방해가 된 거죠. 수입원을 완전히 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관청에 고발을 합니다. 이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던 도시예요. 어, 고발을 해서 잡혀가서 형벌을 받아요. 매를 맞고, 그러니까 옷을 찢고 매를 때린 후에 감옥에 가둬라. 그래요. 그러니까 맞고 갇힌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아는 또 유명한 사건이 나오죠. 그렇게 많이 맞은 후에 감옥에 갇혔는데, 아, 로마의 감옥은 그 단계와 층이 여러 개 있대요. 햇빛도 보이고 그런 감옥도 있고, 아주 깊은 감옥에는 햇빛도 안 보이고 어, 결박도 단단하게 해놓는 감옥인데, 바울과 실라는 아마 그 어두운 감옥에 갇힌 것 같아요. 발에도 어, 구속을 해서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갇히게 된 거예요. 맞은 것도 아프고 괴로운데 그런 갇힘을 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과 실라는 뭐 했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래서 그 소리를 다른 죄수들과 간수들이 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다음에 지진이 나고, 지진이 굉장히 크게 나서 이 묶였던 것이, 감옥 문이 열리고 묶였던 것이 다 풀어지는 그런 일이 생겨요. 간수가 자다가 깨서 놀라서 깨서 나와보니까 열려 있잖아요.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그 책임을 간수가 지게 돼 있거든요, 로마의 법에. 그래서 자살하려고 합니다. 그 책임을 자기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자살하려고 그러니까 바울이 안, 안 도망갔거든요. 거기에서 우리가 여기 있다, 하지 마라. 그래서 그 간수를 살립니다. 간수는 바울과 실라의 죄목도 알고 있었고 그들이 했던 일도 알고 있어요. 왜 벌을 받았는지, 어떤 벌을 받았는지도 알고 있고 그 상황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라는 거, 그것을 믿든 안 믿든 간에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진이 나고 그들이 풀려난 것을 경험하죠. 그리고도 도망가지 않은 것을 봐요. 그 경험을 통해서 간수는 이들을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믿게 되었고 그들의 말을 믿게 됐어요. 그리고 그들 앞에 와서 엎드려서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습니까? 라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가장 핵심적인 질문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읽었던 말씀이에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그 식구들이 다 믿고 다 세례받고 역시 그 창립돼서 개척되는 빌립보 교회의 멤버가 됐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선교팀 외에 언급된 인물들 몇 있죠. 루디아 만났죠. 루디아는 당연히 교인이 됐겠죠. 그 다음 나온 사람, 귀신 들렸던 여종도 교인이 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간수와 그 가족들, 이분, 이 사람들이 빌립보 교회의 기둥과 시작이 됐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됐죠. 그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상처를 치료해주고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가서 음식을 주고 그리고 온 가족이 다 믿고 세례받고 구원받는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아침, 밤이 지나갔어요. 다음날 아침 상부에서 높은 곳에서 이제 그들을 풀어줘라. 하룻밤 가둬놓은 곳으로 형벌이 끝났고 이제 풀어주라는 명령이 내려옵니다. 또 한 가지 언급해야 될 게 있는데, 사도 바울은 그때까지는 말하지 않고 있다가 그 명령을 듣고 나서 내가 로마 시민인데 로마 시민을 정당한 재판도 통하지 않고 이렇게 형벌을 가해놓고 그냥 가라고 한다고 라고 자기의 신분을 밝힙니다. 이게 관리들에게는 상당히 곤란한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로마 시민권을 가진 로마 시민은 정당한 재판을 요구할 권리가 있고요. 그 재판에 만족하지 않을 때는 직접 황제 앞에 가서 판결을 받겠다고 요구할 수가 있었어요. 로마 시민권이 그 정도 권위, 권한이 있었거든요. 지금까지는 말하지 않고 있다가 유대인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가 바울이 이 얘기를 하니까 이 관리들이 놀라고 긴장한 거예요. 그래서 찾아와서 우리 도시를 떠나 주십시오. 어, 많이 겁을 내면서 그렇게 하는 것으로 이 십육 장의 내용이 마무리가 됩니다. 정말 그렇죠. 제가 짧게 얘기했는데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과 많은 역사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일이 그렇게 진행됨을 통해서 빌립보의 교회가 세워졌고 복음이 유럽으로 전해지게 된 거예요. 유럽에 먼저 복음이 전해져서 유럽 중심의 기독교 세계가 이루어졌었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를, 아, 역사의 계획이었던 거죠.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그렇게 놀랍게, 지금 여기에서 언급한 내용 중에 뭐 한 가지라도 내용이 달라지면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아주 사소한 것으로도, 아주 작은 변화로도 일이 달라질 수 있는데, 이렇게 중요하고 놀라운 일들이 계속 진행되면서 뭔가 달라졌으면 결과도 달라졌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필요한 일을 하실 때는 정말 완벽하게, 빠르게, 깔끔하게, 누구 하나 거역할 수 없게 그렇게 일하세요.
이 일이 되어지는 그 자리에 내가 하나님 편에 있어야 될 텐데, 나의 삶을 생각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일 하실 때에 일이 이루어지는 것, 그 현장에 있으면 감동과 감격과 은혜와 이게 있는데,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현장으로 돌아오면 이게 또 얘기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서 벗어난 것 같고, 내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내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은 늦는 것 같고, 하나님은 아무 말씀이 없으신 것 같고, 이거 참 심각한 일이죠. 성경에 있는 얘기와 내 삶의 얘기가 달라도 그렇게 달라요. 어쩌면 좋을까요? 하나님은 그때에만 역사하시는 거고 현대에는 역사하지 않는 하나님이실까요? 전지전능한 하나님인데 뭐 시대의 제한을 받는가요, 하나님이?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하나님이 일을 해가신 때 보면 거의 몇 초 단위로 혹은 몇 분 단위로 짧은 순간에도 중요한 일들이 바뀌고 바뀌고 변화돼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 일들이 그렇게 진행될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일이 되어 가는데, 만약에 그 중에 한 가지라도 삐끗해서 다르게 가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을까? 인간에게 허락하신 자유의지를 통해서 사람이 다른 생각, 다른 선택을 하면 얘기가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선택을 통한 변수들이 생겨나고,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에 plan B, 새로운 계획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혼자 상상을 해봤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과정, 출애굽의 여정 가운데 정탐꾼을 가나안 땅 앞에 도착해서 정탐꾼을 그 땅에 보낸 일이 있죠. 열두 명 보냈어요. 정탐꾼들이 갔다 와가지고 보고를 합니다. 열 명은 거기가 굉장히 좋은 땅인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긴 한데 그건 맞는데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이 너무나 강해서 우리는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현실적인 분석과 판단을 얘기를 합니다. 단 두 명만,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반대로 열 명은 뭐라고 했죠? 우리는 저들 앞에서 메뚜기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을 더 살게 되거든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알고서 들어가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 해서 가요. 군인들이 갔다가 어, 점령하려고 갔다가 패배해서 다시 물러나게 돼요. 그래서 사십 년을 광야를 돌게 되거든요.
그 경우에 만약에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정탐꾼 열두 명이 한결같이 너무 좋은 땅이고 사람들은 강해 보이고 부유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니 우리가 들어가면 다들 우리의 밥입니다. 열두 명이 한결같이 그렇게 얘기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니 갑시다 하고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고 안 들어가면 사십 년 더, 요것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볼 때 이집트를 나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땅으로 들어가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냐? 사십 년 광야 생활과 더불어 이집트에서 나왔던 모든 세대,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 모세까지도 포함한 모든 사람이 다 죽어요. 그러니까 한 세대가 떠나가고 새로운 세대로 변화되는 기간을 겪게 되거든요. 그 사람들은 누구예요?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 광야에서 하나님이 돌보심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경험했던 세대. 참 하나님의 백성된 세대들. 미리 그렇게 준비됐던 두 명, 여호수아 갈렙. 그렇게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광야 사십 년은 그냥 믿음 없음에 대한 결과, 믿음 없음에 대한 형벌로만 볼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계획과 뜻이 있어서 그들을 훈련시키는 과정으로 사용하신 것이다 라는 의미도 동시에 갖고 있어요. 그러면 딱 가나안 땅에 그 사십 년 이전에 도착했을 때 정탐꾼이 갔다 와서 갑시다 했고 백성들도 가자 해서 들어갔으면 사십 년 이후에 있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일들이 똑같이 진행되었을까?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상상을 해봤다는 거죠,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 모르죠. 음, 다른 얘기도 없고 하나님이 얘기하신 것도 없고 다만 상상이죠. 역사에는 만약이 없다고 하잖아요. 이미 있어서 지나간 일이니까 만약이라는 게 없다고 하죠. 만약은 앞으로의 일들이에요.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보고 그때 어땠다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때 그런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이렇게 해야지가 중요한 거죠. 근데 그래도 사람의 선택에 따라서 일이 바뀌는 것들 보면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하셨다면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계획에 영향을 미칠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 소제목을 이렇게 달았어요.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정해놓으셨을까? 이런 질문 마음속에 들어본 적 없으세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모든 것을 정하셨다. 나의 생명도 나의 태어남도 나의 인생도 내가 살아갈 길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 맞죠? 아멘이죠. 맞는 고백이에요. 근데 내 삶의 아주 구체적인 모든 것까지 하나님이 다 정해놓으셨을까? 물론 그렇게 하실 수 있죠. 전지전능이라는 말이 시간의 한계도 모든 환경의 한계도 다 알 수 있고 제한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유의지가 성경에 자유의지를 주셨다 이런 거 없죠. 근데 증거가 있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되는 사건이 있죠. 뱀의 유혹을 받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고 죄 짓고 타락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죠. 그거는 누구의 선택이었죠? 사람의 선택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죄를 범하는 일을 선택한 거예요. 우리에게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 하나님 뜻 안에 거할 자유 다 있어요. 하나님이 그걸 허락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선택하고 저렇게 선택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의 삶의 일들이 단순하게 한마디로 딱 결론 내려서 명쾌하게 떨어질 만큼 그렇게 아주 간단하지가 않아요. 우리를 고민하게 만드는 일들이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이거는 그게 아닌 내가 원하는 길, 이게 명쾌하다면 고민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애매하고요. 잘 모르겠고 이게 하나님 뜻 같기도 하고 이게 하나님 뜻 같기도 하고 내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우리의 삶이 좀 그런 애매한 애매성이 있습니다. 복잡해요. 선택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쉽고 간단하면 그냥 명쾌하게 딱딱딱 정답을 선택하죠. 시험 문제처럼 네 개 중에 하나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에서 맞는 답을 딱 고르면 되는 게 우리 인생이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동의하세요? 다시 처음 했던 얘기, 내 삶의 현장과 하나님이 서둘러 일하셨던 그 현장은 참 많이 다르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성경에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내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매일매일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걸 나는 매일 경험한다. 그건 성령 충만한 삶이고 은혜죠. 근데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이건 고민이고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고 넘어가야 될 우리의 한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 하나님의 속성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제가 오늘 말씀 전하면서 딱 하나 얘기했어요. 두 가지인데 하나, 하나, 예, 네 글자. 전지전능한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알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제가 그 끝에 이렇게 써놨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없는 분이다. 변하지 않는 것은 진리거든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것은 완벽한 거예요. 근데 진리가 아니라 맞긴 맞는데 어떤 때만 맞는 것을 뭐라고 하죠? 일리. 일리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해는 된다 그 얘기예요. 사람은 일리의 수준이에요. 사람은 완벽하지 않고 어떤 것은 알고 어떤 건 모르고 어떤 건 할 수 있고 어떤 건 할 수 없어요. 불완전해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과 인생에 있어서 일어난 일들이 그 결과가, 그 진행되는 모습이 완벽하신 하나님에게 달려 있을까요? 이렇게 저렇게 변하고 한계가 많고 모자라고 부족한 나에게 달려 있을까요? 제가 좀 문제를 단순화해봤습니다. 아주 근본적으로 단순화해봤어요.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불편하고 슬프고 막 이런 일들이 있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일까요? 나 때문일까요? 이 질문이에요. 나 때문 아니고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때문인가요? 나 때문인가요? 하나님은 변함없는 분, 완벽한 분이라고 했을 때 나 때문인 거예요. 솔직하게 깊이 생각해 보면 나 때문이에요. 나를 그렇게 되게 만든 저 사람이 있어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처럼 반응하지는 않거든요. 결국엔 내 선택, 내 생각, 내 가치에 따른 결과예요. 내 삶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할 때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맞는 태도예요? 나를 돌아보는 것이 맞는 태도예요? 나를 돌아보는 게 맞는 태도죠. 오늘 같이 생각한 그런 생각에 따르면 그게 맞을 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제가 말을 하지 않으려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자고 계속 얘기해왔죠. 방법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오늘, 오늘의 이야기가 기억되시길 바라고요. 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 믿음 앞에서 내 삶을 돌아볼 때에 보여야 할 것이 명확하게 보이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